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네 최영동 파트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종목을 하나 좀 볼 텐데요. 뭐 최근에 로봇주들에 대한 이제 관심이 다시 시장에서 좀 집중을 좀 받고 있죠. 예, 뭐 아무래도 올해 하반기 최대어라고 할 수 있는 IPO 시장에서 이제 두산 로보틱스가 이번 달에 IPO를 하기 위한 일정이 상당히 좀 타이트하게 잡혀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과 더불어서 그 이전에는 삼성전자에서 이제 반도체 라인에 로봇을 투입하겠다라는 소식들이 좀 전해지면서 로봇에 대한 전반적인 투심 자체가 상당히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후죽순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여기서 이제 주도업종이라고 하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감속기 기업들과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기존의 뭐 로봇 업종 내에서의 뭔가 이제 트렌드 자체가 대기업이 지금 시장에 뛰어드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대기업과의 연계성, 연관성 있는 기업들 위주로 해서 상당히 좀 잘 올라오고 있어요. 네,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9월 달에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가 8월 달과는 다르게 뭐 매크로가 뭐 풀리고 있잖아요. 매크로가 좀 풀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당일 당일 테마적인 움직임들이 뭐 아직까지는 그게 시원하게 사라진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시장에서에 대한 투자 심리 자체가 상당히 지금 로봇 쪽으로 많이 좀 이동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본적으로는 기대감들이 형성이 될 수 있는 그 시간적인 부분들은 아직은 좀 당분간은 좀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내가 뭐 트레이딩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로봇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아직은 좀 남아 있겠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대응을 하시는 게 9월 달에 뭐 좀 소외감을 느끼지 않고, 예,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우리나라는 뭐 전형적인 모멘텀 시장입니다. 예. 모멘텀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뭐 거기서 이제 좋은 뉴스도 계속 나올 거고, 그리고 차트 분석도 뭐 계속 뭐 좋은 쪽으로만 또 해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이렇게 간다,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그리고 뭐 로봇 산업이 성장을 한다, 뭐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예.
올라가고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항상 그런 모멘텀들을 기반으로 해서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증시다라고 보시면 되고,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그런 이제 모멘텀 속에서 그냥 우리 회원님들 그리고 뭐 저희 계좌 이런 것들이 뭐 트레이딩과 매매를 통해 가지고 뭐 플러스가 만들어 준다라고 하게 되면 뭐 저게 뭐 똥 같은 기업이어도 매매를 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아무리 좋아 보여도 뭐 모멘텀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 뭐 굳이 매매를 할 필요가 없는 그런 매매 마인드를 갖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뭐 로봇주는 네, 뭐 계속 눈이 가요. 장중에 계속 눈이 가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 뭐 로봇 섹터가 뭐 한없이 올라갈지 뭐 그거는 누가 알겠습니까? 네. 뭐 이재용도 모르는 거고 알 수 없는 상황이니까 뭐 우리는 네, 그러한 이제 모멘텀들이 나왔을 때 나에게 돈이 되는 종목이냐 기업이냐 뭐 이 부분들에 대한 분석들만 잘 하시면은 좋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저희는 뭐 SBB테크를 지난주 금요일날, 그러니까 8월달 말이죠. 8월달 말에 편입을 시켜놓고 지금 좋은 성적 수익률을 좀 거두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상황들인데 뭐 감속기 회사가 이 SBB테크만 있는 건 아니니까 또 SBB테크가 감속기 시장에 대한 스토리들이 계속 좋아지게 되면 뭐 우리나라의 특성상 뭐 이 종목만 가는 것이 아니고 감속기 시장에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 종목군들이 뭐 전체적으로 다 같이 좋아지는 그런 양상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의 트렌드, 그러니까 시장에서의 매매 기법 중에 하나가 이게 따라쟁이거든요. 따라쟁이. 제가 그냥 이름을 막 붙입니다, 여러분들. 따라쟁이 매매 기법. A가가 그럼 그와 유사한 B라는 기업도 가고 C라는 기업도 가는 그런 이제 같은 섹터 내, 같은 동네의 기업들을 하나의 묶음으로 보시면서 트레이딩을 하시는 것도 계좌에서 수익을 얻어가는 방법 중에 시장에서 많이 통용되는 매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그 중에서 좀 눈에 띄었던 종목인데요. 뭐 해성티피씨라는 기업입니다. 차트도 뭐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뭐 단독으로 이 기업이 막 혼자 가지는 않아요. 예, 로봇주들이 rebounding이 될 때마다 대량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이런 이제 상승하는 그러한 그림들을 좀 많이 보여줬고요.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에 대한 거래량들을 좀 보시게 되면 기존에 보여주지 못했었던 대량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올라오는 특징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올해 1월 달에 주가 상승기에도 대량 거래량 동반, 그리고 올해 3월 달에 주가 상승기에도 대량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올라갔고요. 그리고 또 한 차례 정도 직전 저점 올라가기 이전의 가격대까지 쭉 빠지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도 대량 거래량을 동반을 하는 특징을 보여줬고, 또 한 3개월 정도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최근에 로봇주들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는 요 시점이었잖아요. 거래량이 또 늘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시장에서 뭐 SBB테크, 뉴로메카 이런 종목군들에도 관심이 있지만 또 후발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요 해성티피씨에도 시장에서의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차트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뭐 이 회사에 대한 간략한 이야기들을 좀 해드리게 되면 일단은 감속기 전문 업체입니다. 2021년도 코스닥에 상장을 한 기업이고요. 주요 사업 영역으로는 승강기용 감속기, 그 다음에 이제 산업용, 로봇용 감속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로봇용 감속기로는 이게 거의 최초예요. 아마 올해 5월 달에 관련된 기사를 제가 하나 좀 캡처를 해서 좀 보여드리게 되면 이게 특징주 헤드라인으로 나왔던 내용이거든요. 이게 보이시죠? 해성티피씨, 삼성 보행보조 로봇 특허, 국내 유일 로봇용 감속기 부각. 이러면서 이때 당시에 이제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랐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뭐 삼성에서 일단은 산업용 로봇 쪽에 포커스가 맞춰졌지만 요번에 또 AI 로봇과 관련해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죠. 오늘 한번 뉴스를 제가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그냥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녹화도 그냥 하는 거니까 뭐 전 별다른 뭐 편집 없이, 로봇 별다른 편집 없이 우리 회원님들한테 얘기를 좀 해드리는 거니까 요거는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 이런 뉴스들이 좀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삼성 로봇 투자 성관 ETF로 빛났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로봇을 뭐 말씀드리게 되면 뭐 이런 내용들이겠죠. 이런 내용들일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이겠죠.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에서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이야기들, 뭐 이런 것들이 좀 같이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들이어서 휴머노이드라고 치면 되거든요. 휴머노이드라고 좀 치면 되는데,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예. 아, 이게 왜 뉴스가 이게 제대로 잘 검색이 안 되냐? 이런 기사들이죠.
이런 것들은 이미 뭐 나왔었던 내용들이긴 한데, 이런 이제 감속기 이야기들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로봇이 대체를 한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왔었을 때 이 기사에 대한 반응들이 아직 이 해성티피씨에 나오질 않았어요. 아직 반영이 안 됐습니다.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쯤은 이렇게 로봇이 움직이는 과정에서 이러한 해성티피씨가 시장에서 좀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어서 이런 것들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만 좀 아쉬운 부분들은 뭐 이 해성티피씨의 매출 비중을 보시게 되면 승강기용이 거의 80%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감속기, 산업용 감속기가 10%, 그리고 로봇용 감속기가 7%고요. 별로 그렇게 높지는 않죠. 근데 뭐 대다수의 로봇용 감속기 회사들이 뭐 실질적으로 뭐 수익을 벌어들이는 회사가 몇 회사가 안 돼요. 예, 몇 회사가 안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뭐 매출의 비중으로만 따지게 되면 뭐 해성티피씨가 좀 약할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약간은 좀 특화된 기술력을 놓고 봤었을 때 뭐 한 번쯤 뭐 상승 시도를 보여주는 데 있어서는 저는 뭐 부족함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산업용 로봇 고정밀 감속기의 모양입니다. 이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니어서 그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 동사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가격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가격적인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가격이 그렇게 높게 형성이 돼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예, 가격이. 그래서 이제 경쟁사 대비해서 가격은 한 80% 수준으로 가격 경쟁력을 지금 보유한 것으로 일부에서는 지금 파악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어가지고, 만약에 로봇의 침투율에 대해서 상당히 시장에서 좀 긍정적으로 판단을 내리고 좋게 해석을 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해성티피씨도 지금과 같이 좀 어정쩡하게 주가가 형성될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어정쩡한 주가 형성은 돼 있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면 앞전에 보여줬었던 이러한 로봇 섹터들이 강하게 상승을 할 때 동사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좋은 변동성도를 좀 보여줬거든요. 근데 아직 뭐 이제 8월달 중순 이후서부터, 그러니까 말일 진행이 되는 요 과정서부터의 주가 흐름들을 좀 보시게 되면 아직까지 변동폭은 뭐 상승 룸은 좀 남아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좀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일단은 뭐 다른 감속기 기업들과는 다르게 이 해성티피씨가 항상 이 감속기 이야기가 나올 때 중국 시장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네, 중국 시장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내 산업용 로봇의 납품 수주에 대한 이야기들도 사실은 최초에 이 해성티피씨가 로봇주로 편입이 되면서 이 카테고리 안에 들어오면서 상승을 보여줬었던 또 이유들도 사실은 중국 시장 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들이 아직은 해성티피씨에 녹아있는 것들이 아니어가지고, 예, 뭐 현재로서는 일단은 뭐 국내 대기업들의 로봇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들을 움직였다라고 하게 되면, 해성티피씨가 그 안에는 사실은 그렇게 크게 그 카테고리 안에 뭐 직접적인 밀접한 관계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다른 뭐 SPG라든지 뭐 SBB테크라든지 뭐 뉴로메카라든지 뭐 부품 감속기 이런 쪽에서는 뭔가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들이긴 한데, 이게 거의 이제 뭐 주가가 로봇 섹터의 주가 상승이 뭐 조금 더 진행이 됐었을 때 해성티피씨도 한 번쯤은 좀 상승 룸이 아직은 좀 남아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트레이딩을 했었을 때 수익으로 좀 다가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이 좀 눈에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른 종목군들에 대한 위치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덜 올라오는 건 맞습니다. 뭐 덜 올라왔다라는 것만큼 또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았다라는 반증일 수도 있기는 한데, 뭐 어차피 이 해성티피씨를 로봇 섹터 내에서 대장주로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그렇게 없으실 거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대장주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로봇 섹터를 매매를 한다는 생각, 그러니까 전제 하에서 로봇주의 대장주를 내가 갖고 있고, 뭐 대장주 쪽에 포커스를 다 맞추기보다는 또 섹터 내에서 어떠한 것들을 좀 한두 종목 정도를 더 내가 사고 싶어 라고 했었을 때 그 2군과 3군 내에서 선택할 수 있는 종목을 좀 얘기를 해달라 라고 하게 되면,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해성티피씨 현재 보여주고 있는 주가에 대한 위치들도 뭐 나름 나쁘지 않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차트 분석은 뭐 제가 하나, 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하시나 저는 거의 대동소이하다고 봐요. 뭐 차트 분석 뭐 유튜브나 뭐 이런 자료들을 찾아보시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돼 있잖아요. 근데 뭐 저는 차트 분석을 그렇게 크게 신봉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해서 차트 분석 자체가 무용에 가깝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뭐 언젠가는 필요한 시점이고요. 그리고 뭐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기술적인 분석들을 통해서 또 수익을 얻어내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분명히 올라가는 이유는 있겠죠. 근데 그게 100% 맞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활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 결과물들은 또 천차만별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흔히 시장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뭐 기법 이런 얘기들 있죠. 뭐 소림사도 아니고 기법 뭐 이런 얘기들인데, 그 기법조차도 시장이 어떠한 시장에 놓여 있느냐에 따라서 그 기법이 먹히는지 안 먹히는지가 또 별개의 이야기로 나눠지는 상황이어가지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해성티피씨 그냥 짤막하게 기술적 분석을 좀 해나가게 되면 일단은 뭐 넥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예. 뭐 어차피 작년도 12월 달과 1월 달로 넘어오는 요 과정은 뭐 대다수의 종목이 겪었었던 휩소 구간이었으니까 뭐 요거는 의미 없다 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여기서 움직였던 구간에서 1차적인 상승 흐름들, 그 다음에 눌림목 구간들, 그리고 대량 거래량을 동반을 해가지고 로봇주들에 대한 상승과 같은 맥락을 보여줬고, 그 이후에 이게 테마주들의 성격을 보시게 되면 아시겠죠? 엄청나게 많이 빠집니다. 올라왔던 거 100% 다 토해냈어요. 다 토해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로봇주들에 대한 이슈가 불거지면서 한 차례 정도 리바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6월달, 7월달, 8월달까지 이 하락 추세가 형성이 되면서 쭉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로봇주들에 대한 기대감들이 형성이 되면서 단기간에 진행이 됐었던 이러한 하락 추세를 돌파를 시켰어요. 이 돌파를 시키는 과정에서 이 하락 추세라고 할 수 있는 상단이겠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저항이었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같은 경우는 지지선으로서의 역할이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한 번 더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뭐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출회되는 물량도 없는 것 같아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좀 더 실려가지고 새롭게 손바뀜이 이루어지는 것도 분명히 좋기는 한데 나쁘게 해석하기보다는 오히려 좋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1차적으로 대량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장대 음봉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틀날 양봉을 만들면서 이 바디를 다 잠식시켰던 그런 물량들이고, 만약에 여기서 본전 심리가 발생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서 발생했었던 물량 대비해서 여기서 발생됐던 물량들이 크게 나올 수 있거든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오는 과정에서 대량 거래량을 동반을 했지만 이 두 개의 양봉을 만들면서 거래량이 좀 줄어들고 있다는 부분들은 그만큼 여기에서 물려있던 종목군들 자체가 안 빠져나갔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본전 심리가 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물량이 출회가 안 됐다는 얘기겠죠. 그럼 손바뀜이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여기에 최초에 들어왔던 물량들도 되게 강성주주에 들어왔다고 볼 수 있겠죠. 로봇주, 해성티피씨 한 번은 갈 수 있어. 뭐 이러한 이제 성향들을 갖고 있는 매수자들이 현재 해성티피씨의 단기 물량이 될지, 뭐 수익 물량이 될지, 중기 물량이 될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좀 진득한 그러한 물량들이 들어왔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모멘텀 좋고요, 업황 좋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해성티피씨가 보여주고 있는 위치에 대한 부분들도 뭐 나름 나쁘지 않다. 뭐 그렇다고 되면은 뭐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뭐 무너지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상황은 아니니까 이 라인을 강하게 어떠한 형태로 돌파를 시키느냐, 그 돌파를 시켰을 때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모습들, 그리고 여기서 대량거래량 다시 동반해가지고 또 올라갈 수 있느냐, 이 부분들을 체크를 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8,000원대에서 8,500원대까지 올라가는 요 과정 자체가 얘 혼자는 못 올라가는 거죠. 뭐 얘한테 개별적으로 이득이 되는, 해성티피씨에 이득이 되는 이슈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 이슈가 나오지 않는 한으로, 그러니까 전제를 깔아두고 얘기를 하자라고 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로봇 업종이 강세여야 된다라는 뭐 그런 이제 전제가 깔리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오늘 뭐 로봇주들 뭐 전반적으로 후반 들어서 되게 좋게 마무리가 됐었는데 뭐 그런 와중에서도 해성티피씨가 한 번쯤은 좀 눈이 흘깃 가는, 관심이 한번 흘깃 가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해성티피씨에 대한 저의 자의적인 해석, 한번 관심 있게 들어봐 주시고 관심 가져보셔도 좋지 않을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종목, 그리고 뭐 제 입맛에 맞는 종목이 있다면 언제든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